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늘에 열린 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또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계시는지 우리가 그것들을 좀 발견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일 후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라고 말씀하시고, 이 일 후에, 이틀 후 이거 아니고요. 이 일, 바로 전에 일어났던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문이 열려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이 일이 뭘까요? 이 일, 일. 이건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일곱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마치신 이후에 하늘에 열린 문을 보았다는 거예요. 열린 문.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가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이르되, 우리 예수님을 소개할 때 많은 물소리 같고 나팔 소리 같던 그런 소리 음성이 있었죠. 그 음성이 이르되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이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자, 예수님께서 이제 요한을 <clears throat> 하늘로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하늘이 어디예요? 천국이라고 우리는 보면 되겠죠. 천국. 어, 이 요한이 이 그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됐었을 거예요. 어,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에서버두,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일곱 교회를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일곱 교회 중에서 책망을 받지 않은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와, 아, 서머나 교회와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만 책망을 받지 않고 남은 다섯 개 교회는 잘했지만 책망을 받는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모습을 보면서 요한 마음에 여러 가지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절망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그 요한에게 예수님은 그 요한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천국으로 요한을 초대하셔서 이제 그 요한에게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어, 이걸 통해서 어, 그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요한에게, 특별히 요한에게 절망을 안겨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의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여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일어난 일들, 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가르쳐 주시면서 요한에게 소망과 기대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 절에 보시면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보좌를 베풀었고, 그러니까 요한이 앉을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어, 여기 보니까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이 요한의 의자가 아니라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이 그 하늘에 열린 문이 열려서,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늘로 올라가 보니까 거기에 뭐가 있어요? 보좌가 있는 거예요. 보좌가. 보좌가 있어서 보니까 그 보좌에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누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다는 거죠. 여기 밑에 보면은 이 보석들 이야기가 나왔는데 벽옥은 다이아몬드처럼 투명한 빛을 띠는 보석으로 거룩을 상징한대요. 그리고 홍보석은 붉은색의 보석으로 진노와 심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앉으신 이의 모양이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 알 수 없지만 벽옥 같고 홍보석, 홍보석 같고 그리고 무지개가 있어서 그 보좌를 둘렀는데 모양이 꼭 녹보석, 녹보석 같더라. 녹보석, 푸른색을 띠며 긍휼함을 상징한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요한이 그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보면은 죽는다고 이렇게 되거든요. 죽는다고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통해서 그 당시에 우리 요즘에 뭐 꽃말 이런 거 있잖아요. 꽃말, 뭐 부석, 보석의 뭐 의미, 뭐 여러분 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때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알 수 있는, 알 수 있는 형상으로 하나님 스스로를 소개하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벽옥과 같은 모습. 벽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거룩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고요. 홍보석을 통해서 진노와 심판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고, 녹보석을 통해서 긍휼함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를 둘러서 스물네 개의 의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보좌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어, 이십사 장로들은 스물네 명의 장로들을, 제자, 제사장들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십사 명이라는 게 뭐 딱 수치적으로 이십사 명만 있다 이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을 상징적으로 의미하고 있는 거죠. 구원받은 사람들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 주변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 모습들을 어, 보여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일곱 등불, 등불 일곱 개가 있는데 등불 일곱 개는 뭐예요? 구약의 성막에는 지성소가 있고 그 전면에 일곱 등불이 있었다. 구약 성막의 모양을 보여주시면서 여기에서는 성령님을 가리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시면 예수님 주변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그 예수님 주변에 성령님이 또 함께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높은 보좌에 있고 예수님의 권위가 어떠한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고 있는 거죠. 자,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네 가지의 생명이, 생물이 등장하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대요. 그 첫 번째 생물은 사자 같대요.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근데 사자 같은데 머리 앞뒤로 눈이 가득하고요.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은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고요. 셋째 생물은 사람 얼굴이 사람 같고 얼굴이 사람 같은데 눈이 가득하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눈이 가득해요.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이십사 장로들 누구예요? 아까 구원받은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했죠? 구원받은 천국에 있는 사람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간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지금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 네 생물이 이제 순서대로 하면 네 생물이 그 보좌 앞에 있어요. 보좌 앞에 있는데 그 생물은 첫 번째 사자 같고 두 번째 송아지 같고 셋째는 사람 얼굴같이 생겼고 얼굴이 사람같이 생겼다고 그랬어요. 얼굴이 사람 같고, 그리고 또 하나 생물은 네 번째 독수리 같은데 각각 날개가 여섯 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물들이 예수님 보좌 앞에서 뭐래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그 네 생물이 경배를 돌릴 때 그 주변에 있던 스물네 명의 장로들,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을 상징하는 그 스물네 명의 장로들이, 그러니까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그 생물과 함께 예수님 앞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십 절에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세세토록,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내 관을, 내 영광을 보좌 앞에 올려드리며, 내 왕관을 드리는 거예요. 왕관을 드리며 이르되 주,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뭐예요? 예수님의, 예수님을 높이고 있는 거죠. 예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어, 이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소제목이 사람의 본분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사람의 본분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해설에 보니까, 해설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네 개의 환상을 통해서, 네 개의 환상을 설명하면서 에스겔이 사람의 형상에 있는 네 생물의 환상을 본 것처럼 에스겔도 이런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주님은 요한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을 보이신 후 사람의 형상을 나타내십니다. 주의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얼굴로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 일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일을 할 때 하나님의 형상을 나의 얼굴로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네 생물 중 사자는 용감함을, 소는 인내를, 사람은 지혜를, 독수리는 민첩함을 뜻합니다. 성도로서 책임감 있게 이런 모습을 보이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용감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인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인내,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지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민첩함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오늘 큐티는 무엇을 묵상하기를 원하냐면 어, 일 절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면서 내 속의 악을 직면하며 내가 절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죄를 직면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죄를 피하고 싶고 죄를 외면하고 싶거든요. 어떤 식으로요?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다른 사람 다 그렇게 하잖아.
내 친구도 이렇게 하고 친구의 친구도 이렇게 하는데 왜 나만 그렇게 하지 않아야 돼? 이런 식의 논리를 가지고 그 죄를 직면하지 않으려고 해요, 우리는. 근데 우리 양심은 계속해서 이야기해요. 야, 그건 아니잖아. 그거 잘못된 거잖아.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죄에서 물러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죄와 직면해야 돼요. 그 죄와, 지, 죄와 그 악과 직면해야만이 그 죄를 끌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해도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여러분 그것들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내게 마땅히 일어날 일인 구원과 심판을 보여주신 사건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셨어요? 어, 이건 여러분 과거를 회상해야 돼요. 과거. 여러분의 과거. 주님이 내게 마땅히 일어날 일인 구원과 심판을 보여주신 사건. 여러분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여러분이 정말 마땅히 절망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도움을 주신 것이 무엇이 있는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얻었을 때가 뭐가 있는지 여러분 이 사실 한번 돌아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또 때로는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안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절망 가운데에서 거저주신 은혜가 있진 않았는지, 또 반대로 정말 내가 잘 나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말도 안 되게 막은 적이 있진 않은지, 여러분 이 사이에 중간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절망 가운데가 아니어도 거저주신 은혜가 뭐가 있는지를 돌아봐야 되고요. 정말 잘 나가고 있을 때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을 막으신 일이 무엇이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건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구원과 심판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들을 기억하고 우리의 과거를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성부 하나님의 영광, 즉 요한이 보좌에 앉으신 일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아까 예수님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이라고 하고 있네요. 하나님. 자, 우리 해설을 따라갈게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제 보게 되는데 어떻게 돼요? 막 그 보석으로 표현하죠. 보석으로. 벽옥, 거룩함, 홍보석, 진노와 심판, 녹보석, 긍휼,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십사 장로들. 하나님을 의미하는 그 하나님을 수-, 그 의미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거룩하고 멋지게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첫 번째는 여기 해설해 보니까 세상을 통치하는 게 로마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 보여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나에게 일어난 일이 심판의 사건이라고 여겨집니까? 여러분 여겨지세요? 그리고 성령님을 힘입으면 어떤 사건도 구원의 사건이 될 줄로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칭찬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거룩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계세요? 어떤 상황 가운데 계시든지 그 상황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심판의 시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시간 가운데에서 우리를 이끌어가실 하나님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힘입으면 어떠한 사건도 구원 사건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 이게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 안에 있을 때 지금 나의 고난이 해석이 되어지고 이 고난이 해석이 되어졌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이 보여지게 되고요. 하나님이 보여졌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있구나. 나를 죄악 가운데에서 이렇게 거룩하게 하시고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마지막에 보시면 그 네 가지의 환상 중에 있는 생물을 보여주시면서 사자는 용감함, 소는 인내, 사람은 지혜, 독수리는 민첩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게 사람의 본분이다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이 네 생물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고 구원받은 사람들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잖아요. 이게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죠. 이걸 통해서 우리 큐티에서 물어보고 있는 건 무엇이냐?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인데 요즘 내가 즐거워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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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있으세요? 기도하고 있으세요? 예배하고 있으세요? 여러분 이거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꼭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가 이걸로 정리되지 않으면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삶의 우선순위가 정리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어 이렇게 하나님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성도로서 내 얼굴에 책임을 지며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용감한 형상, 인내의 형상, 지혜의 형상, 민첩함의 형상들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저도 어제 이제 재용이랑 대화를 하면서 재용이한테 또 이렇게 좀 이렇게 화를 거칠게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일하고 와서 피곤할 텐데 제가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리고 재영이를 올려보내고 제가 사무실에 좀 있으면서 제 마음이 참 아팠어요. 어, 내가 좀 더 인내하고 재영이를 사랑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들. 어, 해야 될 이야기를 했고 재영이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강하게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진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인내했으면 조금 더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 그래서 오늘 질문을 보면서 저는 어, 내 얼굴에 책임을 어제 못 졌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깊이 묵상해 보면서 정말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대로 믿고 살아서 진정한 누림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